네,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여러분, 토미입니다. 오늘은 6월 14일 월요일이고요. 비트코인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비트코인 일봉입니다. 지금 저희가 가장 중요하게 고려해 볼 수 있는 요소가 최근에 진행되었던 이 삼각수렴 패턴 있죠. 하방 이탈이 나왔는데 또 꼬리만 달고 쭉 올라왔어요. 그리고 상방 돌파가 성공을 했네요. 아직 큰 그림에서는 이 박스권 내에서 횡보를 계속하고 있어요. 어떻게 보면 2000 매물대, 이쪽 매물대에서 동일한 가격대에서 매물대를 형성을 해주고 있죠. 여기가 약 3만 불에서 42,000불 정도 되는 제법 가격 범위가 넓은 구간인데, 정말 난이도가 생각보다 어려웠던 게 이 삼각수렴이 어떻게 보면 상방으로 한번 페이크를 주고 4시간봉으로 좀 단기적으로 봐볼게요. 이때 상방으로 한번 빕소를 주고 또 며칠 전에 하방 이탈이 나왔는데 다시 또 위로 올라와 버렸죠. 만인들이 보는 이런 쉬운 추세선이라든지 패턴들은 조금 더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때 밑으로 빠지고 다시 올라왔죠. 그리고 그 이후에도 이 삼각형 하단을 계속 지켜주는 모습입니다. 어느 정도 저희가 추세선 업데이트를 해야겠죠. 돌파는 성공을 했다고 봐요. 근데 또 박스권을 상방이든 하방이든 돌파를 해주기 전까지는 함부로 추세가 터졌다고 컨펌하기는 조금 이른 것 같아요. 보시면 전 고점인 약 3만 불 좀 덜 되는 39,500불 구간에서 계속 저항을 받고 있어요. 해당 구간을 돌파를 성공한다면 다음 전 고점인 40,800불 그리고 42,450불, 이 세 고점들이 지금 어떻게 보면 저희가 차례대로 돌파 성공을 해야 하는 그런 관문이라고 보시면 돼요. 전 고점이라고 무조건 저항이 나온다는 게 아니라 돌파를 성공을 한다면 추가 상승 랠리를 어느 정도 기대를 해볼 수 있다, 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거예요. 제가 조금 더 작도를 해서 추가적으로 우리가 고려를 해야 할 기술적 요소들을 작도해 보겠습니다. 일단 여기 단기적으로 이 추세선 보이죠? <clears throat> 이 흰색 상승 추세선 추가 상승이 나온다면 해당 구간에서 저항을 어느 정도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채널 관점으로는 지금 이렇게 한번 그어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어떻게 보면 얘도 이렇게 좀 평행으로 내려본다면 나중에 떨어질 때 이 밑에서 하단에서 지지를 기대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당장 고려해 볼 만한 자리는 아니기 때문에 일단 지우고요. 일단 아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삼각수렴 상방 돌파를 성공을 했죠. 그래서 조정이 나온다면은 이 삼각수렴 상단에서 retest 지지를 어느 정도 기대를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편의상 이거 볼륨은 좀 지표를 끌게요. 네, 훨씬 빨라지네. 이게 지금 제가 노트북으로 녹화를 하고 있어서 조금 느려요. 확실히 데스크탑보다.
<clears throat> 지금 또 어떻게 보면 제가 방금 작동한 이 오렌지 하락 채널 보이시죠? 이 하락 채널 하단에서 계속 지지가 나오고 상단에서 계속 저항이 출현을 해줬어요. 그리고 어젯밤에, 오늘 새벽이죠? 상방 돌파를 성공을 해줬어요. 동시에 이 삼각 수렴도 상방 돌파를 해줬고요. 저는 지지 구간을 지금 이 정도 있죠. 오늘 아침에, 어젯밤에 상방 돌파 성공한 이 삼각 수렴 상단 retest 구간이고요. 그리고 전 매물대 POC 레벨이죠. 게다가 또 이 파란색 상승 채널 하단이 겹치는 구간이기도 해요. 2차 지지 구간은 조금 밑에 이 정도 이렇게 두 개 보고 있습니다. 제가 여기다 써드릴게요. 지지 구간은 이렇게 두 개 볼 수 있겠고요. 저항 구간은 상승 채널 상단 플러스 이 파동, 이 반등 파동의 1대1 피보나치 확장 비율에서도 어느 정도 저항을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이 정도. 그리고 2차 저항 구간은 여기 이 하락 파동의 0.5 피보나치 되돌림, 그리고 요 매물대 POC 레벨이죠. 이 정도 보고 있습니다. 제가 여기 또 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4시간봉 지표를 좀 봐보자면 일단 아까 볼륨 거래량을 다시 켜보지만 뭐 거래량 상으로는 딱히 특별한 시그널은 더 없어요. 그래서 계속 이어가다가 이거 돌파 나올 때 약간 좀 피크를 주긴 했는데 다시 또 점점 낮아지고 있는 상황이죠. RSI를 보시면 전 고점인 39.5K를 기준으로 RSI도 지금 그 해당 구간 비슷한 구간에서 돌파를 시도 중이에요. 특별한 divergence는 딱히 없어 보이네요. 지금 과매도 구간을 진입할랑 말랑 하고 있는데 RSI 상으로는 주의해 볼 만한 그런 시그널은 딱히 없어 보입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엘리엇 파동 관점에서 큰 흐름을 조금 짚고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. 지난번에 제가 최고점인 64.8K를 기준으로 이때부터 시작된 하락 파동을 충격 파동으로 고려를 해서 카운팅을 해봤죠. 1파, 2파, 3파, 그리고 4파를 뭐 여기 아니면 여기 이렇게 4파를 볼 수 있다고 했었죠.
그래서 5파가 어떻게 보면 지금 진행 중일 수도 있고 끝난 걸 수도 있어요. 저도 모르죠. 엘리엇 파동이 원래 귀에 걸면 귀걸이, 코에 걸면 코걸이인데 확실한 거는 이 밑에 이 박스권 하단을 이탈하고 내려갈 때까지는 추가 하락이 그렇게 큰 비중을 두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죠. 그래서 아직 지금 어떻게 보면 큰 그림에서는 이 박스권 내에서 아직 횡보를 하고 있어서 정확히 추세가 터졌다고 말하기 좀 그렇고요. 그래도 조금 더 단기적인 그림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삼각수렴 상방 돌파를 어느 정도 시원하게 해줘서 단기적인 관점으로는 좀 더 그래도 낙관적으로 장을 볼 수 있겠어요. 근데 지금 요 위에 올라가는 흰색 상승 추세선에 저항을 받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또 당장 롱을 들어가긴 또 뭐해요. 그래서 제가 언급드린 구간에서 차라리 매수를 대기를 하시든가 저항 구간에서 숏을 진입 대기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아무튼 지금 만약에 이게 4파고 5파가 꼭 이 4파에 넘을 필요가 없어요. 그래서 이게 5파일 수도 있는 거예요. 1, 2, 3, 4, 5. 그러면 이 truncated fifth wave죠. 단절 5파로 볼 수도 있고, 그러면 이게 A, B, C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고, 제가 생각하는 가장 좋은 bullish한 시나리오는 이게 A, B, C인 거예요. 이게 A, B, C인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새로운 상승 충격 파동이 시작되는 그림을 그려볼 수 있겠죠. 근데 저는 이것보다는 2, 3, 4, 5 이렇게 보고 이제 요거를 A로 보는 거죠. 그리고 B, C 뭐 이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. 그러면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분석글은 제가 또 TradingView랑 저희 Telegram에 uploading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 더 자세하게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채널 들어와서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다들 즐거운 한 주 되시고 성투 하세요.